각질 제거는 죽은 피부 세포를 없애 세포 산소화를 촉진한다. 건성 피부를 위한 각질 제거제는 다른 피부 타입의 스크럽과 비교해서 다른 점이 있다. 바로 건조한 피부에 적합한 각질 제거제 속에는 피부 긁힘 또는 상처를 줄이는 연화제 성분이 꼭 들어가야 한다는 점이다. 건성 피부는 유분이 없어서 피부를 문지르면 더 잘 긁히고 상처가 잘 생긴다. 그러므로 각질 제거를 위한 스크럽 제품은 물론 화장품을 구매할 때는 자신의 피부 타입을 정확하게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건성 피부로 고생을 하고 겨울철이 되면 건성 피부로 인한 문제가 더욱 심해진다. 피부가 심하게 건조하지 않다면 비늘과 유사한 질감 및 착색된 피부 부위를 확인할 수 있다. 피부가 심하게 건조한 사람이라면 가려움증이 있고 심하게 긁으면 피가 나기도 한다. 피부가 악건성이 되기 전에 지금부터 소개하는 다양한 비타민 성분이 들어있는 스크럽 제품을 선택해보자. 비타민 성분이 다양하게 들어있는 스크럽 제품은 무엇보다 피부 깊숙한 곳까지 씻어낼 수 있다. 또한 전반적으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피부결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다. 건성 피부를 위한 각질 제거제 1. 커피와 설탕으로 만든 각질 제거제. 건조한 피부에 커피 및 설탕으로 만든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면 죽은 세포는 사라지고 멋진 광채만 피부에 남는다. 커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셀룰라이트를 확실히 제거한다. 설탕은 죽은 피부 세포를 제거하고 새로운 세포 재생을 촉진한다. 올리브 오일 및 비타민 E 성분이 피부 깊숙이 침투해 영양을 공급해주므로 피부 본연의 광채가 되살아나고 피부가 건강해진다. 재료 커피 분말 1월 4일 컵 설탕 알갱이 1월 4일 컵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2큰술 비타민 E 캡슐. 만드는 법. 재료를 모두 넣고 반죽 질감이 되도록 잘 섞는다. 각질 제거를 하기 전에 천연 비누를 사용해 샤워한다. 비누를 말끔히 씻은 후 손으로 반죽을 찍어서 원을 그리며 몸에 문지른다. 10분간 마사지한 후 따뜻한 물로 헹군다. 일주일에 2번 정도 해주면 좋다. 2. 라벤더와 바다소금으로 만든 각질 제거제. 건성 피부를 위한 라벤더와 바다소금 각질 제거제는 피부 영양 공급은 물론 피로 해소에도 탁월하다. 미네랄이 풍부한 각질 제거제는 외모를 더욱 어려 보이게 만들어주는 각질 제거제다. 올리브 오일은 피부 수분이 오래가게 만들어주고 라벤더는 꿈 같은 향기를 선사한다. 악건성이라면 일주일에 2번 소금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자. 악건성이 아닌 사람은 주 1회로도 충분하다. 재료 바다소금 1컵 올리브 오일 1월 2일 컵 라벤더 에센셜 오일 1큰술. 방법. 바다소금을 각질 제거제로 사용할 때는 적당한 크기의 소금 알갱이를 사용해야 한다. 알갱이가 너무 크다면 사발에 넣어 작게 갈아준다. 재료를 모두 넣은 후 잘 섞는다. 각질 제거 부위를 깨끗하게 씻은 후 반죽을 부위에 발라 3분간 마사지한다. 상처가 난 곳이나 민감한 부위에 직접 사용해서는 안 된다. 따뜻한 물로 헹군 후 가벼운 질감의 보습크림을 발라 마무리한다.
3. 코코넛 오일 각질 제거제. 코코넛 오일 각질 제거제는 몸은 물론 얼굴에 사용해도 효과가 좋다. 건성 피부를 가진 사람은 매일 저녁 화장을 지울 때 코코넛 오일 각질 제거제를 사용해도 좋다. 화장을 지운 후 다른 기초 화장품을 바르지 않아도 될 정도라고 느낄 것이다. 코코넛 오일로 비용 부담 없이 각질 제거부터 세안 그리고 영양 공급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다. 설탕은 죽은 피부 세포를 쉽게 벗겨낸다. 코코넛 오일 각질 제거제는 일주일에 3번 정도 사용하면 되고 다른 보습 크림은 바르지 않아도 된다. 재료 설탕 알갱이 1월 2일 컵, 유기농 코코넛 오일 1월 2일 컵. 방법 두 재료를 섞은 후 유리로 된 주전자에 보관한다. 샤워 중 비누를 깨끗하게 헹군 후 반죽을 피부에 바르고 잘 문지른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물로 헹군다. 4. 초콜릿과 오렌지로 만든 각질 제거제. 초콜릿 오렌지 각질 제거제는 처음에는 매혹적인 향기를 선사하고 뒤이어 피부를 완전히 촉촉하게 해준다. 황설탕으로 만든 각질 제거제는 죽은 세포를 제거해 코코아 및 오일 속 항산화 성분이 피부에 스며들어 촉촉하게 해준다. 오렌지향 이외에 스크럽을 만들고 싶다면 민트 혹은 시나몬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도 좋다. 초콜릿 오렌지 각질 제거제는 건조한 곳에 두지 않으면 성분이 변하거나 효능이 사라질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자. 재료 황설탕 1컵, 코코아 분말 1큰술, 아몬드 오일 1월 4일컵, 바닐라 1월 2일 큰술, 다크 초콜릿 슬라이스 1월 2일 작은술, 비타민 E 1큰술, 오렌지 에센셜 오일 1큰술. 방법 모든 재료를 넣어 섞은 후 유리병에 담고 뚜껑을 닫아 보관한다. 샤워 중 비누를 깨끗하게 제거한 후 일주일에 2번 정도 손에 덜어 각질 제거를 한다. 원을 그리며 5분간 마사지한 후 헹군다. 선선한 곳에 보관하도록 하자. 건성 피부를 관리하는 방법. 피부가 특히 건조하다고 해도 대부분 수분 부족이 원인이다. 수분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음의 사항을 명심하자. 물을 충분히 마신다. 하루에 2리터 물을 마시면 좋다. 하지만 날씨가 덥고 이동이 많은 날이라면 2리터 이상의 물이 마셔야 한다. 샤워 횟수를 줄이고 차가운 물로 샤워한다. 하루에 2번 샤워하는 사람도 있고 특히 더운 날에는 샤워를 더 많이 하게 된다. 하루에 2번 이상 샤워를 하면 피부가 더욱 건조해지므로 하루에 한 번 미지근하거나 차가운 물로 샤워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면 소재의 옷을 입는다. 몸이 뜨거우면 피부가 더욱 건조해지기 마련이다. 땀 배출을 도우면서 땀에 젖지 않으려면 차갑고 가벼운 면 소재 옷을 입어야 한다. 건조한 피부를 위한 각질 제거제 소개를 보니 어떤 생각이 드는가? 특히 초콜릿으로 만든 각질 제거제라니 침샘을 자극할 만큼 달콤하게 들리지만 오늘 소개한 각질 제거제 모두 건성 피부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